자, 여러분 이 영상을 한번 보실까요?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어, 저, 저기요, 죄송한데요. 제가 한국어가 좀 서툴러서 그러는데 저희 아들 가정통신문 좀 읽어줄 수 있을까요?
한 학기 동안 지켜본 성민이는 그림에 소질이 있으며 창의적인 학생입니다.
다만 성민이가 자신과 남들과 다른 외모에 스트레스 내지는 강박을 가지고 있는 듯합니다.
그 외모가 좀 틀리다고 그래서 자기가 스트레스 받고 같이 못 어울린대요.
그럼 엄마로서 제가 뭐 하면 좋을까요?
지금 방학이니까 이 학기 되면은 개학하면 학교에 가서 담임쌤하고 얘기를 해보시고
하고자 하는 얘기를 좀 적어가지고
아, 주변 한국 사람들한테 아이에 대해서 이러이러한 부분들이 걱정이 되고 좀 얘기를 나눴으면 좋겠다는 부분을 적어달라 해서 갖고 가서 보여줘도
어. 적는 게 더 좋아요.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죄송한데요. 저 오늘 처음 면접이라 그런데 넥타이를 못 매서 그런데 좀 도와주실 수 있어요?
아, 넥타이 매실 수 있어요.
파이팅하고 아, 네.
잘해요.
근데 이게 내복도 안 입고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 이렇게 나오면 어떡해.
아, 저 괜찮습니다.
코트라도 하나 걸치고 나와야지. 지금 젊은 사람들이 너무 힘들지. 용기 잃지 말고 잘 보고 좋은 결과 보기를.
저기 잠깐만요. 오늘이 내 손녀 생일이라 그러는데 여기서 사진 한 장 찍어가지고 보내주고 싶어요. 그런데 좀 도와줄 수 있어요?
잘 안 보이세요?
네, 잘 안 보이는데.
그러면 이거 글자 크기 크게 제가 해놓을까요? 설정해서?
예.
저도 어릴 때 할아버지가 계셔가지고 이거 글자 크기 크게 해드리니까 좀 읽기 편하다고 하셨거든요.
음.
여기만 누르시면.
아, 이제 알겠네, 그거는.
서우 사랑한다라고 제가 마지막에 썼거든요.
예.
네, 그래서 요거 이렇게 누르면 예, 봤죠?
아. 예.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예. 아유, 예. 손녀는 너무 좋겠다.
여러분들 이렇게 가르쳐 줄 수 있죠?
저기요, 학생, 내가 여기 이 학교에 입학 지원서를 내려고 하는데요. 네네네. 어떤 방향으로 쓰면 좋을지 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아, 우리가 이제 이런 일들을 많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 특히 이 퇴직자 지원센터가 어, 여러분 아시듯이 어, 외국인 지원과도 같이 맡아 있습니다. 이게 다문화 가정이 워낙 많으니까 중공업 안에 지금 어, 외국인들 근무, 외국인 근무자들이 지금 어, 어떤 분은 뭐 오천 명, 어떤 분은 칠천 명 이러대요. 어, 그래서 그 가족들까지 하면은 어쨌든 동구 지역에 거의 한 팔천 명 이상이 와 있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주 만날 수 있다 그 얘기죠. 그래서 이런 도움을 요청할 때는 언제든지 어, 도와줄 수 있어야겠다. 아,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 스마트폰, 스마트폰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보통 스마트폰을 얘기할 때 여러분 <laughs> 세상과의 소통이요. 어, 그 참 아주 그 고상하게 말씀하셨네. <laughs> 예. 어, 저는 이게 어머님 살아계실 때 이 스마트폰을 요물단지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요물단지네 그러더라고요. 진짜 요물단지 그렇죠? 예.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는 일.
우리의 삶 곳곳에 스마트폰은 함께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사용하세요? 이젠 말로 표현해보세요. 내 스마트폰이 훌륭한 비서가 될 것입니다. 전화 연결, 길찾기, 일기 작성, 노트 메모를 할 수 있습니다. 사진의 노랫말과 시, 연하카드, 명함, 캘리, 팜플릿, 브로셔, 홍보지를 만들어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표현해보세요. 여러분의 업무인 통번역, 팩스, 스캔, 발표자료 등을 스마트워크로 업무의 효율을 높여줍니다. 우리의 일상을 영상편지로 표현해보세요. 가족들에게, 친구 동료들에게 영상으로, 영상 자서전으로 표현해보세요. 이젠 에스엔에스로 가족, 온 세상의 친구들과 소통해보세요. 스마트폰은 좋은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예. 어, 스마트폰은 우리의 좋은 훌륭한 비서로 개발됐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동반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좋은 비서가 되고 동반자가 되게 하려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활용을 잘 하셔야 된다는 거죠. 어, 아까 영상에 잠깐 보면은 이제 혜윤이가 어릴 때, 어, 제가 책을 만들었거든요. 그, 그 녀석이 이제는 올해 사 학년 올라가니까 이젠 지가 인터넷 검색해가지고 지 얘기를 다 찾아냅니다. 할아버지 써놓은 글들 제가 쭉 들어왔어요. 아, 그걸 보면서 애들한테 자랑도 하고. <laughs> 그 자랑하니까 이 제가 더 위상이 올라가잖아요. 어, 그 저기 이제 부산에 남천동 사는데 거기 가면은 우리 할아버지야. 아, 근데 그 앞에 그 지에스 그 뭡니까? 그 이십사 시 거기 자주 가야 됩니다.
<laughs> 친구한테 우리 할아버지야 해놓고 나면은 할아버지 지에스 이십오 가자입니다. <laughs> 가서 이제 저들 먹고 싶은 거 하나씩 다 고르고요. 아, 그래 사줘도 기쁘잖아요. 그죠? 예. 아, 여러분들이 이제 스마트폰을 잘 활용하시면은 그렇게 될 수 있다. 자, 우리 요건 저 영상을 좀 오래전에 만든 건데요. 영상을 한번 보시면은 이제 가족 얘기들을 그냥 스마트폰 안에만 담아 놓지 말고요. 책으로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요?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치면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이제 잘하시면은 일 년에 한 두 권 정도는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가족사 이야기, 가족 이야기. 일 년에 한 두 권 정도는 만드셔서, 어, 요거는 엽서입니다. 엽서를 만들 수도 있고요. 내가 찍은 사진으로 엽서 만들고 뒤에 우표만 붙이면 바로 갈 수 있습니다. 예. 요거는 애들 그 공책도 만들어 줬고요. 공책에 지 얼굴이 나옵니다.
때론 지루하고 외로운 길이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때론 즐거움에 웃음 짓는 나날이어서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예, 카렌다도 만들고요. <laughs> 어, 이게 또 꺼버렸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하나, 아, 나는 이번에 이런 것 좀 만드는 것도 좀 배울 거야. 아, 그래도 한번 해보시고요. 어, 그래서 연하도서라는 것은, 아, 이제 여러분들 이런 스티커도 만들고요. 아까 말씀드린 스티커, 요거 이제, 어, 우리 가족들 얼굴을 넣어서 만들 수 있죠. 하나하나 떼서 붙이고, 하나하나 떼서 붙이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죠. 그러니까 저는 스티커를, 제 스티커는 이렇게 만들어서 붙여버립니다, 이게. 아, 요거 인쇄하면 이게, 어, 몇 장인가, 이게. 어, 이거 뭐 따로 이렇게 만들려 그러면 상당히 시간, 어, 저기, 돈이 많이 들 텐데, 어, 이게 지금 양식에서 한 열 장, 열 장이 한 이천오백 원인가 그럴 거예요, 이게. 그 다음에 요 크기가 되도록 또 할 수 있습니다. 요 수첩 크기가 되도록. 그 다음에 제일 큰 거는 에이포까지 만들 수 있어요. 에이포 크기로 만들어서 스티커니까 떼서 붙이면 되죠. 그죠? 예, 이렇게 만드시면 되니까. 그 다음에 달력도 만들 수 있고 책도 만들 수 있고요. 그 연하도서라는 것은 이렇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게 우리 그 중공업 다닐 때 그 이균재 전무가 만든 겁니다. 이게 이균, 이균재 전무가 그 딸 결혼식 하면서 어, 그 하객들한테 이 책을 한 권씩 나눠줬어요. 어, 그분이 어, 저기 시도 많이 쓰고요. <laughs> 그 중공업 다닐 때에 그 문학회를 운영을 했었거든요. 어, 근데 자기가 애송하는 시들을 마흔네 편을 넣어서 책을 만든 거예요, 이게. 그 딸을 시집 보내면서 여러분, 어, 고맙습니다. 제가 애송하는, 어, 이 시들을 모아서 방하착이라는, 아, 이런 연하도서입니다, 이게. 이게 연하도서예요. 이걸 만들어서 한 권씩 나눠줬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 연하도서 하면은 이렇게 작은 소책자로 만들 수도 있고요. 또 아까 영상에서 보, 보셨듯이, 어, 나의 아리랑 해서 이 포토북입니다, 이게. 포토북. 그 사진을 그냥 갤러리만 넣어놓지 마시고요. 이렇게. 근데 이제 요거 만드는 방법은 이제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네, 이렇게 만들어 보고요. 그 다음에 책도 만들어 보고요. 어, 저희 가족들이 남도 여행, 어, 그 남원하고 전주, 어, 가서 여행 가서 가족들 찍어놓은 사진들 갤러리만 있지 말고요. 이걸 책으로 만들으시라. 그러면 이 책으로 만들면은 이 사진이 몇 장이 표현됐을까요? 한 페이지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laughs> 열 장씩, 스무 장씩 이래 들어가니까 이게 이렇게 해서 남도 여행 갔다 온 거 책으로 한 거 딱 만들고 나면은 아이 그 큰딸 집에서 아, 이거 열 권 주세요. <laughs> 적은 딸 집에서 열 권 주세요. 그죠? 그러면은 내가 무척 손해보는 겁니까? 용돈이 많이 생겨요. <laughs> 용돈이 많이 생겨요. 예. 아, 그리고 이제 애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죠. 할아버지, 나 이거 좀 만들어주세요. 저거 만들어주세요. 이럴 수가 있습니다. 어, 저희 가정에서 이제 제가 하는 과정에서 배우신 분 중에 울산 방탄할배들이 있습니다. 예. 아주 유명합니다. 방탄할배들. 아, 그래서 이제 방탄할배 활동하는 거 이제 책을 만들었죠, 이거. 예. 그러니까 내가 활동하고 있는 거 어떤 거든 다 여러분들 만드실 수 있다. 이게, 어, 특별히 이천이십이 년 봄입니까? 봄마중을 하면서 제가, 어, 봄마중에 관련된 시들을 모아서 또 이렇게 책을 만들 수가 있지. <laughs> 그죠? 예. 어, 이렇게 보면은 뭐 저 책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아, 우리 작년에 여기 하셨던 분 있죠? 작년에 하셨던 분들 함께해서 이제 책을 만들었습니다. 같이 연합으로 책을 만든 겁니다. 이게 협업해서 만든 책입니다. 그 나중에 마, 마지막 끝날 때 우리 책 한 권 만들 거예요. 아, 여러분들 작품을 모아서, 어, 지금 전체 스물세 명, 세 분입니다. 스물세 분인데 한 분 앞에, 어, 석 점씩 내면은 몇 개입니까? 육십아홉 개죠. 예, 육십아홉 개 하고 이제 조금 더, 어, 내실 분들 더 내서 한 팔십 페이지 정도 되도록, 어, 그렇게 책을 만들면은 괜찮겠습니다. 요게 지금, 요게 지금 팔십오 페이지까지 있습니다. 이게 팔십오 페이지까지 해서 이게 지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그, 이 스마트폰으로 해서 뭐 이렇게 책을 우리 일 인당 한 권씩 해서 다 가질 수 있도록. 이제 이걸 해보시면은 여러분들 가족 얘기도 만들 수 있겠죠. 그죠? 예, 우리들의 이야기. 예, 이런 거 책을 좀 많이 만들었습니다. 이제 전남호수, 어, 선암호수 노인복지관. 예, 거기에서 일 년간 강의를 하고 난 이후에 이분들이 같이 만든 책입니다. 이게. 예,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이분들은 연세들이 많으세요. 칠십 이상입니다. 칠십 이상인데 책을 이렇게 두툼하게 선암호수 공원 안에 있는 거니까 사진 찍을 곳도 굉장히 많고요. 예, 같이 이제 여기저기 다니면서 사진도 많이 찍고 또 거기에 어울리는 시도 좀 소개해서 시도 넣고 이렇게 해서 만든, 아, 그런 작품이 되겠고요. 아까 얘기했듯이, 어, 이게 카렌다. 예. 카렌다 이름 만들면 어떨까요?
예. 아, 우리 가족 카렌다. 뭐, <laughs> 이제 이렇게도 만들고요. 야, 오늘 약장사 잘합니다. 그죠? <laughs> 아, 요게 이제 우리 그 혜윤이, 혜윤이 아리 책입니다. 이게 할아버지가 쓴 육, 육아일기 해서 요 녀석 태어나면서부터 다섯 살까지 이야기가 이 안에 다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어, 할아버지가 사진 찍고 혹은 저 엄마가 사진 찍어서 카톡방에 보내온 거, 어, 그거 사진 넣고 해서, 어, 이렇게, 어, 오늘 무슨 일이 있었다고 카톡방에 이제 저 엄마는 사진만 올려놓고 무슨 일이 있었다고 카톡방에 글만 써놓으면은 그 정리하는 건 할아버지가 하는 거예요. 예, 사진 다운받아서, 예, 넣어놓고 여기에다 글 좀 쓰면 되잖아요. 특히 작년부터는 인공지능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요. 이거 사진 몇 장 넣고 나 이런 글 쓰고 싶어 하고 그 줄거리만 주면은 지가 살을 다 채워줍니다. 그렇게 쓰면 되잖아요. 그지? 그 글 쓰는 게 어렵다 그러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이거, 어, 글 쓰는 요령은 제가 또 알려드릴 거예요. 예, 글 쓰는 요령 하시면은 야, 이게 정말 쉽게 하실 수 있다. 아, 그 다음에 작년에 저희 그, 어, 울산 스마트폰 활용 지도사 울산 스폰지라고 그러는데요. 이게 회원이 한 육십 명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분, 제일 연세 많으신 분이에요. 김유래 선생님. 아, 올해 이제 여든여섯이 되는 거예요. 여든여섯인데 시인이세요. 그래서, 어, 그분 시화전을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화전, 어, 이 안에 오십육 편의 시가 여기 들어있습니다. 이게 다 이분 시예요. 어, 시, 시화, 시화전 하나하나, 작품 하나하나를 이게, 어, 다 카드로 만들어서 이걸 인쇄해가지고 시화 작품전도 하고 책도 만들었죠. 이렇게. 예. 굉장히 좀, 어, 가치가 있죠, 이게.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모든 다 디지털로만 남겨두지 마시고, 우리는 아날로그 세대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책으로, 포토북으로 다양하게 펼쳐나가죠. 이런 것들이 결국은 손주, 손녀에 이르기까지, 와, 우리 할아버지가 저런 거 굉장히 싫어요. 그러니까, 어, 뭐 학교에서 무슨 행사 있다 그러면 꼭 할아버지 오래요. 할아버지가 가면은요, 뭐 영상도 다 담아주죠. 그거 가지고 사진 뽑아서 뭐 블라인드 만들어주죠. 이러니까 <laughs> 할아버지 오는 게 제일 좋다. 그 얘기예요. 어, 저 엄마가 섭섭하죠. 그죠? 예, 여러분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우리 과정 전체를 보시면은, 어, 스마트폰으로 연하도서 책 만들기 과정인데요. 이것은 가까운 가족, 친구들에게 내가 애송하는 시, 노랫말, 포토북과 포토카드, 엽서, 책으로 만드는 과정이다.
아날로그로, 그죠? 예. 친구들에게 내가 애송하는 시나 노랫말 등을 포토북과 포토카드 엽서 책으로 만들고요. 또 어, 어떻게 하면 스마트폰 사진을 잘 찍고 편집하는지, 또 스토리텔링을 할 수 있을는지, 또 연하카드를 만드는, 어, 연하도서를 만드는 과정 전반을 배우게 될 겁니다. 아, 이것은 사진에 스토리를 입혀서 가족과 친구들에게 공감하고 소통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전체 이 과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좀 잡히죠? 예. 그래서 여기서 할 수 있는 일이 스마트폰 기본 개념, 이 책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기능들이 어떤 게 있는지 그걸 집중적으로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 카메라 촬영 방법, 예, 알려드릴 거고요. 영상 촬영하는 거 포함해서요. 그 다음에 나만의 다이내믹하고 임팩트한 연화 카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연화 도서 책 만들기, 그 다음에 최근에 인공지능, 생성형 인공지능, 음악 만드는 것까지 다 얘기할 겁니다. 그 다음에 나만의 포토북, 카렌다, 연화도, 연화카드, 연화엽서, 그 다음에 우리 공동으로 책 만드는 것까지, 일곱 가지 일을 두 시간씩 해서 스무 번에 걸쳐서 이런 일들을 하게 됐습니다. 기대됩니까? <laughs> 아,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일을 하게 될 텐데요. 스마트폰 기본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네 번 정도 다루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아, 스마트폰 사진 촬영, 영상 촬영에 관련해서 우리가 네 번 정도 하고, 날이 추워서 지금 야외를 갈까 말까 그거는 고민하고 있습니다. 야외 나가서 어, 촬영하는 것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상황을 보고 하죠. 예, 그 다음에 사진에다가 이야기를 입혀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대왕암 공원 가서 어, 집사람이 어쩐 일로 어제 아, 그래도 새해니까 일출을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은 내일 갑시다 그랬거든요. 내일 아침 날씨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미 한번 갔다 왔습니다. 아, 갔다 와서 사진을 많이 찍었어요. 어, 그 찍은 사진을 제가 석 장을 주고요. 인공지능한테 석 장을 주고 네가 이 석 장 사진을 가지고 어, 새해 일출에 관련된 이야기를 네가 좀 써줘 했더니 제가 다 써줬어요. 제 마음에 들지는 않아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맥락을 잡아놨죠. 그러면 제가 수정하면 되죠. 그죠? 아, 그렇게 하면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디 가셔서 사진을 툭 찍었다. 야, 이 사진을 내가 어떤 의미로 찍었는데 어떤 의미로 찍었다는 그 줄거리만 얘기를 해주세요. 그러면은 지가 그게 대해서 살 붙이고 글 써주는 걸 지가 해줘요.
그러면은 나중에 써, 써놓은 걸 가지고 내 마음에 들도록 좀 수정하면 돼요. 이런 건 하실 수도 있죠. 그죠? 예. 그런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포토 스토리텔링 하는 걸 좀, 어, 한 육 강 정도 할 건데요. 여기는 개인 연하도서 만드는 거하고, 생성형 인공지능 활용하는 방법, 이런 것도 포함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사진에 감성 글 쓰는 거, 그 다음에 여러분 손글씨도 좀 써서 넣어보자. 어, 이왕이면 아날로그로요. 여러분들 직접 사인도 적고, 뭐, 어, 여러분들 자녀들한테 부탁하고 싶은 말, 그런 것도 직접 손으로 쓰세요. 쓴 걸 우리가 사진에 넣고 책에 넣어버릴 거예요. 그렇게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사진 합성하는 방법도 좀 알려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사진 규격, 포맷 관리하는 거요. 사진 인화하는 방법, 액자 만드는 방법, 포토북 제작하는 방법, 아, 어, 이런 것들을 한번, 뭐 굉장히 할 게 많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차근차근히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아, 그래서 이 연하도서 책 만드는 데 필요한 앱들입니다. 이런 앱들을 우리가 배우게 될 겁니다. 어, 상당히 많죠? <laughs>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 이런 거 하면서 이제 기록도 해두실 필요가 있다. 예. 기록도 해놓으실 필요가 있다. <laughs> 자, 그래서 우리 책 만드는 과정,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런, 어, 어플들이 사용되게 될 겁니다. 어, 특히, 어, 기본 개념에서는 구글 렌즈, 클로바 노트, 스피치 노트, 일 초 메모, 퀵쉐어 뭐 이런 것들이 사용되게 되는데요. 어, 특히 여러분들 어, 구글 렌즈, 그 다음에 구글 어시스턴트요. 어시스턴트 기능이 굉장히, 어, 강화됐습니다. 어, 특히 작년 십이월 달에, 이제 불과 한 달도 안 됐어요. 십이월 달에, 어, 구글 인공지능, 구글 제미나이, 이게 굉장히 업데이트가 많이 됐습니다. 근데 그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떻게 하면은 훌륭한 비서가 되는지 그걸 좀 알려드릴 겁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사진 리터칭 쪽에서는 사진 촬영하는 방법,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포토샵 카메라, 사진, 음, 리터칭하는 스냅시드, 그 다음 사진 편집 툴에서는 에픽, 포토랩, 뭐 큐니페인트 이런 것들을 좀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전각 기능도 좀 알려드릴 거고요. 근데 이게 다 할 수 있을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여러분들 그 상황을 봐가면서 <laughs> 뺄 거는 빼고 그렇게 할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인공지능에서는 구글 제미나이 지금 이 점 공이 나왔습니다. 아, 이 점 공 기능을 기준으로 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동으로 이제
음, 지금 다운받았다 그러면은 만약에 사용하시면은 업데이트 하라고 나올 거고요.
아니, 저는 저, 어시스턴트를 해서 저걸 Gemini가 지금 다 생성을
예, 맞아요. 그럼 됐어요. 업데이트 됐어요.
아니, 나는 그걸 안 깔았어요, Gemini.
아, 안 깔았어요? 예.
오케이, 구글하면 저거이 나와서 다 생성해주고, 그것 대답 다 해주고.
지금 이십사예요, 뭐예요?
이십사 울트라.
예, 그, 그러면 그, 그러면 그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나오고.
예, 포함이 되었습니다. 예. 예, 지금, 어, 구글하고, 어, 지금 삼성하고 같이 연동해서 지금 바로 기능이 다 돌아와 있어요.
그러니까, 아니, 난 그렇게 안 나오더니, 요 근래 갑자기 Gemini가 연결해요.
음, 음, 맞습니다. 예. 그 최근에 더 기능이 보강이 많이 됐고요.
네.
그 다음에 우리 챗지피티가 오픈에이아이 상에서 나온 건데 이게 원조입니다. 구글보다 더 원조예요. 예, 그래서, 어, 챗지피티 기능이 지금은 굉장히 많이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이 챗지피티 기능만 잘 활용하시면은요, 우리 일상생활 가운데 여러분들 글 쓰고 뭐 사진 뽑고 이런 것들 문제 없습니다. 다 해낼 수 있습니다. 아, 요걸 좀 많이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클로드라는 게 있습니다. 클로드. 예, 뭐 기획서 만들고 글 쓰고 하기엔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나온 코파일럿, 그 다음에 우리 국내에서 개발된 리턴, 아, 이런 것들요. 어, 중점적으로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것 외에도 생성형 인공지능이니까, 어, 내가 그림을 그리고 싶다, 영상을 만들고 싶다, 음악을 만들고 싶다. 거기에 따른, 어, 이게 인공지능 기능이 또 따로 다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제가 필요한 때에, 어, 적당하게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카드 뉴스 만들 때는 미리 캔버스를 쓸 겁니다. 아까 그 영상에는 글그램 얘기를 했는데, 어, 지금은 미리 캔버스를 쓰셔야 됩니다. 미리 캔버스, 그 다음에 심화 과정에서는 특히 미리 캔버스를 잘 쓰셔야 됩니다. 어, 감성공장, 그 다음에 캠 스캐너, 예, 그 다음에 모션 그래픽 쪽도 좀 배우게 될 겁니다. 사진과 영상의 중간입니다. 이 점 오 디인데요. 어, 그래서 내 사진이 특별하게 움직이는, 어, 그런 영상 애니메이션이 될 겁니다. 그 애니메이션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책 만들 때 사용되는 앱이 뭐 스탑북, 퍼블로그, 미리 캔버스, 하루북 이런 것들이 필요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 포스팅하는 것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블로그, 밴드, 카카오 스토리, 유튜브 이런 것들도 틈나는 대로 좀 알려드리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배우죠. 예, 이거 다 배우면은 내가 스마트폰을 사용하는데 한 몇 프로 정도 쓴다고 볼까요?
일 퍼센트도 안 되겠다.
아, 그건 너무 심하고요.
아니, 제가 볼 때는 일 퍼센트도 안 된다.
아, 지금 이렇게, 예, 이걸 만약에 내가 다 쓴다 하더라도 우리가 지금 빠져 있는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금융 쪽도 빠져 있고, 또 그다음에 스마트 워크라든지 이제 이런 쪽도 좀 빠져 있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이런 것들을 좀 배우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첫 시간인데요. 스마트폰 기본 개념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그럽니다. 네?
시간이 다 됐어요.
아, 세 시간이 아니다. 아유, 미안합니다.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제가 서론을 말씀드렸는데 충분히 이해되시죠?
네.
여러분들 기대됩니까? 네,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야, 이거 나는 스마트폰 가지고 그냥 잘 활용하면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이걸 어, 여러분들 산출물을 얻어낼 수 있도록 하는 게 이번 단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셔서 어, 좋은 산출물들 좀 많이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예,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예.